세 번째, TMI 묻기. 이건 그냥 우리 친해져요 이 정도예요. 사실 밀어내기의 일환이기도 한데 전에 말한 알러지 유발 식품과 같은 공장 제조, 이런 경고성 문자입니다. 떨어질 거면 정주기 전에 떨어져라 이런 거죠. 일명 개미털기라고 하죠. 매도 먼저 받는 게 낫다잖아요. 해결책 찾아주기도 친하면 다 하는 거라 이것도 별 의미는 없습니다. 쿠션 던지고 다이렉트로 후려치기 안 하면은 답답해서 뒤질 것 같아서 그러는 거예요. 오히려 아무런 해결책 제시가 없으면 아무런 신경을 쓰지 않는다, 혹은 얘는 해결책을 제시해봤자 도움이 안 된다, 이런 거라서 좀 가능성이 낮은 거죠. 그리고 제일 오해 많이 하는 다섯 번째, 얘네들은 해달라는 걸 어지간하면 다 해줘요. 자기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면 크게 손해를 보지 않는 이상 어지간한 건 다 해줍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죄다 부탁했을 때 들어주는 거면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모닝콜 해달라고 해도 해줄걸요. 이게 억제되는 건 연인이 있을 때 정도? 딴에 오해할 만한 걸 피하려고는 하는데 정말 연애적으로 자신감이 제로면 누가 나한테 설렘 하고 그런 발상을 떠올리지 못해서 한 번씩 사고는 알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거나 해줄 수 있는 건 도와주고 맞춰주는 편을 더 선호하기 때문에 이 챙김의 강도가 어느 정도 이상인데도 손해본다는 생각이 없어야만 관심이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챙겨주는 것도 자기 사람이다 싶으면 다 챙기긴 해서 방금 말했듯이 손해를 보는지 안 보는지를 봐야 합니다. 내 사람을 챙기는 거는 손해라고 생각을 안 하는데 더 안쪽일수록 손해 안 본다고 생각하는 범위가 늘어나니까요. 몇 가지 예시를 들어봅시다. 데려다 주기류. 이거 시간 손실 엄청나거든요. 다른 방향이면. 같은 방향에서 떨궈주고 간다 이 정도도 아니고 굳이 데려다주고 가는 건 확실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밥 쏘는 것을 제외하고 5만원 이상 쓰는 것. 생일 선물은 제외하고요. 짬처리가 아닌 이상 이걸 할 일이 없어요. 진짜로. 오히려 1대1로 만나는 건 정말 아무 생각 없이 가능해서 둘이 안 만나는 건 인간적으로 안 친한 거고, 관심 있는 사람이랑 이성적으로 신경 쓰이는 사람은 좀 별개라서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장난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계속해서 손해가 아닌 것들의 예시를 몇 개 봅시다. 첫 번째는 짬처리. 남아서 준다. 진짜 남은 거예요, 그거.
간혹 그런 경우가 있어. 남는 경우가. 우산 공유. 이것도 비 맞으면서 뛰어가라고 할 순 없잖아. 세 번째, 먹을 거 주기. 이것도 약간 친해져요 정도의 느낌이에요. 필요한 거 빌려주기. 이것도 있는데 그러면 안 빌려주고 응, 안 빌려줄 거야. 이것도 좀 그렇잖아. 그거의 연장선인 보부상 행동. 그게 있어. 기본적으로 여러 개 들고 다니는 사람들은 이게 필요한 상황이 있으면은 그 자체로 행복하기 때문에 이걸 호감이라고 볼 순 없어요. 그리고 상태 체크. 이거는 연상이면 특히 더 그렇지. 그냥 책임감 이슈예요. 그냥 내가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건 INTP 모솔 이 조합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아무 생각이 없을 수가 있어요. 정말 아무 생각이 없을 수도 있어. 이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 이상일 수가 있어요. 그건 좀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SNS 보기 의미 없습니다. 그냥 뭐하고 살지 싶은 정도예요. 이것도 구분은 할 수 없습니다. 장난식의 플러팅. 오히려 관심 있으면 저렇게 못하지. 애초에 가볍게 보이기도 하고 저러다가 진짜 질색하면 그것도 그거대로 문제 있고 그냥 정말 드립으로 받아야 돼요, 이건. 애인 없을 때만 하기도 하고. 여덟 번째, 터치. 이것도 그냥 어느 정도 자기 선 밑에 스킨십은 다 신경 안 쓰는 거라서 다른 사람한테 어느 정도의 터치가 있는지를 좀 봐야 합니다. 근데 오히려 관심 있는 사람은 터치 잘 못할걸. 아홉 번째, 선물. 축하 선물, 기념 선물. 친구끼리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냥 생일 선물 정도에서 끝나지 않을까요? 오히려 아무 날도 아닐 때 짬처리 겸 야, 너 이거 가져라 하고 떠넘기는 정도. 그리고 사소한 포인트로 생일 선물이 먹는 거, 영양제 이 둘 중에 안 왔다. 그러면 인간 호감 패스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대충 적당한 거 보내기가 아니라 선물에 대한 생각을 한 거라서 케이크를 받은 사람과 외장하드를 받은 사람 중에 더 신경 쓰는 사람은 외장하드를 받은 사람입니다. 필요해 했으니까 준 거일 거란 말이야. 약간 케이크, 교환권 이런 거 다 대충 그럴싸한 거 보내는 거라서. 열 번째, 관심사 궁금해하는 것. 이건 공명률 체크라고 보면 되는데 인과관계가 좀 뒤바뀌어 있어요. 여기서 공명이 잘 뜨면 호감이 올라가는 건데 호감이 있어서 궁금해하는 건 줄 알아요. 호감이 있건 말건 재미없는 건 재미없는 거예요. 칭찬도 비슷해요. 그냥 진심으로 칭찬할 점이라 칭찬하는 건데 그 칭찬할 만한 부분들 때문에 호감이 될 수 있는 거지 호감이기 때문에 좋아하는 게 아닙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질문을 자주 하는 행동들에 대해서 짧게 알아봅시다.
신나한다. 신난 거예요. 보통 그 정도로 신나면 관심사가 비슷한 거야. 아플 때 반응. 병원 가, 약 먹어, 친구. 줍기프티콘, 인간 호감 최상위. 약부터는 호감이라고 생각해. 설명 못하겠는데 약부터는 호감이야. 약간 과한 에너지를 쏟는 거라서. 연락이 오긴 하는데 의무적으로 온다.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의무적인 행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학교 가면 약간 숙제 해오는 것 같은 느낌? 얼빠기질이 있느냐? 반반. 그냥 어떤 점이든 취향 크기가 좀 많이 심해요. 그 보정값이 엄청나게 심해. 그것의 일환으로 그 부분이 외모에서 터지면 그거에 확 끌리는 거고, 뭐든 취향에 적중하면은 호감이 빡 오르는데 이상형도 그것에 포함된다, 그런 느낌입니다. 물론 그거 맞아도 성격 안 맞으면 결국엔 런칠 거예요. 그럼 이제 호감이 있을 때 나타나는 행동들 무엇이 있을까요? 우선 고장이 있습니다. 의식할 게 너무 많아서 그래요. 아니, 백그라운드에서 코인 채굴을 돌리고 있는데 렉이 안 걸릴 수가 있겠냐고. 증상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멘트가 루프에 걸린다거나 지능이 떨어진다거나 지가 뭔 소리를 했는지 2초 만에 까먹기도 하고, 몇 마디를 안 하고 끊기는 게 아니라 그냥 계속 말을 던져요. 말을 막 뱉어. 지능이 좀 떨어진 소리나 이제 병신 같은 소리를 한다. 이러면 고장난 겁니다. 솔직히 그냥 이렇게 설명 안 해도 아하 이거구나 싶을 거예요. 중간중간에 말을 검토하느라 침묵이 길어지기도 하고, 한 마디 마디보다는 아무 말이나 일단 뱉고 생각을 한 다음에 그러다가 이렇게 또 이어지고 그렇습니다. 어색하면은 아예 그냥 없는 사람 취급을 하거나 먼저 말을 걸거나 하는데, 그때 말을 검토하는데 뇌세포를 다 써갖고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무슨 말을 정하는지 그걸 뇌세포 한 두 개가 맡고 있기 때문에 그냥 제대로 고장이 납니다. 고장이라기엔 뭐한데 행동으로 드러나는 다른 부분도 있거든요. 일단은 보통 그래도 얼굴을 못 보진 않아 우리가. 그 정도로 사회성이 없는 경우가 그렇게까지 흔하진 않아요. 근데 유난히 얼굴을 못 본다거나 유난히 좀 꼼지락거린다거나 근처에서 삥삥 돈다거나, 그러니까 다가가지는 못하는데 다가가곤 싶다 이런 거라서. 어색이랑 긴장이랑 다르잖아요. 그냥 긴장한 티가 뒤지긴 합니다. 그리고 어색하면 상대 말을 못 받을 경우 이제 말을 몇 번 걸다가 때려치우고, 상대가 말을 잘 받을 경우 그때부터 이제 적당히 사회생활을 하는데 저 두 가지 경우가 아니고 저런 고장이나 긴장이 튀어나올 정도면은 상당히 좋아하는 걸 거라서 고백만 해도 저 때부터는 아마 성공할 거예요. 표정도 보통 같이 고장나요, 이럴 때는. 아까 그 말 했죠. 주변에 돌아다닌다고. 이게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게 다가와서 말 거는 거랑 멀리서 쳐다보는 거랑 이것 두 개 놓고 봤을 때 멀리서 쳐다보는 게 훨씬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점이 있으면 말 거는 건 오히려 그 정도로 큰 건 아닙니다. 그냥 대화를 할 상황이니까 사회생활 한다고 보면 되는 거죠. 대화를 막 좋아하지는 않는 거지 못하진 않아요, 평균적으로. 근데 그런 사람이 왜 대화를 못하고 멀리서 바라보기만 할까? 라는 거죠. 그냥 다가오려고 하는데 뭔가 병신 같다면 그만큼 간절한 겁니다. 의외로 빚을 지는 것도 커요. 금전적인 빚 말고. 그거는 좀 이상한 사람이야. 선물을 받는다거나 아니면 부탁을 한다거나 상대가 밥을 사주는 걸 냅둔다거나 빚을 안 지고 싶어 하거든요. 상당히 독립적이기 때문에 이런 사소한 부분이라도 빚을 진다는 것부터가 어느 정도 앞으로 엮일 것이다 라는 예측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차하면 끊어내야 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엮일 계기를 만들어내는 것부터가 잘 없는 일이에요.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그것, flirting, 암호 템플릿들은 다음 편에 알아보도록 합시다.